여러분 안녕하세요. 꿀간지티비입니다.
도엽이 형도 소개시켜줘.
오늘은 오늘은 이 액괴를 만들었는데요.
우리 사촌 형. 정.
저희 외할머니 집에 사촌 누나, 이종 사촌.
사촌 형 와, 얘 친구도 이런 형아 있구나 이래.
나도! 아 지금 아이 진짜.
아 진짜 딱 한 번만 보여줘. 진짜 일어나야지. 잠깐만 잠깐만 아. 준비 좀 하고.
네, 지금
제 친구들 부러워해 형 있으면. 큰 형 있으면.
네 이런 지금 고등학생에서 지금 노래 들어왔습니다. 아.
사실 공부하러 왔는데.
사실 공부하러 왔는데 지금 한 페이지에서 계속 있어서 지금 노래만 듣고 있고요. 원래대로 저 동생.
한번 찍어주지 형. 응?
그리고 이 액괴를 가지고 오늘 놀아볼 건데요. 네, 저희 누나가 뭐지 그거 이렇게 하는 거.
아풍.
바풍을 진짜 완전 크게 해요. 한번 보시죠.
자.
아, 오 잠깐만요. 여러분, 아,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죠.
아, 아, 터졌어. 다시, 다시, 다시.
쭉쭉 읽어.
저희 사촌형, 저희 이종 사촌.
엄마 엄마 말고. 얼굴 어 저기 뭐야?
네, 계속 가리고 있네요.
다시, 다시, 다시.
한 번 더. 아, 잠깐만. 오, 엄청 크죠, 여러분. 와, 저는 그냥 초짜라서. 아,
초보자.
안 돼요, 여러분.
저도 전 아예 안 돼요.
엄마 좀 잡아줘. 이거 셀카야, 셀카야.
그리고 좋은 점이 있습니다.
여러분.
여러분!
오. 이거 지금 저 옷에 묻어서 지금 난리 났어요, 지금. 네, 여러분. 액괴를 만드실 때는 옷에 안 묻도록 좀 주의하세요.
안 좋은 옷, 어, 버릴 옷이나 앞치마를 하고.
네, 여러분, 이거는 저는 그냥 손질, 어, 여러분! 이거는 방귀도 됩니다. 야, 강규민! 어,
이름도 공.
어 방귀 꼈대요! 야, 방귀 낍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이제 이거를 딱 피고 이런 걸 준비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, 응? 여러분, 잠깐만요.
아니, 됐잖아.
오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한 번 더! 오! 여러분, 방귀 소리가 아주 약하게 들립니다. 이것은 어, 완전히 극혐, 어, 냄새가 좀 나는가요? 이것은 실제 사람의 방귀. 에? 여러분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 전에 저희가 오늘 달팽이를 발견했는데요. 달팽이
또 싸요.
안 보여.
아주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.
뭐 어쩌세요?
여러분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
안녕.
어, 어, 구독 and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안녕. 네. 구독, 좋아요.
플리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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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해요.